파이팅.
파이팅.
옥상에 아무것도 없어요.
진짜 진심으로 진심으로 하는
누가 뭐 밟았는데.
자리야.
말인데 일부러 밟은 거예요.
자리아가 나의 덫 밟은 거.
저기 자리야 진짜 아파요. 조심. 쌤 조심. 나 그거.
아, 이게 저 개피, 한조 개피. 아, 저거 진짜 힐 엄청 많네.
장전이요.
방벽 깨졌어요, 라인.
쌤 뒤로 빠져요. 자리야 개피.
다운.
한조도 개피요. 한조 컷?
나이스.
아, 이렇게 오진다.
솔저 뒤에 있는 솔저.
저 솔저 그거 아니야? 짭 솔저?
네.
<laughs>
어, 뭐야? 쓰려던 건 아니었지만.
눈물.
이거 상태 표시가 뭐였죠? 왜 감되지, 상태 표시가?
1이요.
야, 얘 뭐야 이거.
어떤 거요? 묶이면 Z요.
저 궁 90%예요. 저
넵.
아.
궁 90%.
탭 키면 나와요. 탭 키면. 우리 라인 어디 갔어?
궁 on이요?
자리야 궁와요. 조심. 나.
화가 조심.
저희 자리야 힐 밴이에요.
와, 나 개 아파.
아! 대박!
저희 장전이요.
아.
아, 쌤님한테 걸렸어요, 저. <laughs>
와, 이거 앞에 아무도 없구나. 쌤 날려 날려.
라인 개피, 라인 다운.
용 굴러와요.
아, 까비. 나이스 초월이었는데.
비빌 수 있나?
갈게요. 저 들어왔어요.
저도 가요.
힐 밴이에요.
힐 밴 너무 아파.
못 비비나?
이거 무리하지 말고 빠질 수 있으면 빠져요. 아,
눈물. <laughs>
그냥 주자. 가지마 이 솔저 멍청아. <laughs> 가지 말라고.
궁게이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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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궁게이지.
진짜 공개
하지마.
저쪽 팀 공게이지야 저거 씨.
뭐야?
한조 컷.
나이스.
그 라인님 어딨어요? 제발 앞으로 가줄래요?
저 여기 있잖아요.
<laughs>
<laughs> 왜 뒤에서 놀아. 나 궁 채워야 될 거 아니야.
저 방금 한조 컷 했어요.
너무 잘하셨다. 아유 멋있다.
아, 방벽이다.
아유 너무 멋있잖아.
여기서 맞게요?
아니 제가 궁을 모아야 하지 않겠습니까? 에너지를?
방벽
선생님은 저의
저희 정크 뒤돌아 있어요.
있으세요?
궁게이지.
방벽 있으세요?
네.
<laughs>
설마 돌진하실 건 아니죠?
아, 주세요, 그냥.
야 솔저 조중혁 쌤 나 없어. 조심해. 나이스.
나이스. 저 힐 안 돼요?
라인 개핀데.
헤헤.
저희 솔저 구경하고 있는데요.
저 미친놈의 새끼.
망치 있을 것 같아요. 조심하세요.
오케이 조심.
저 궁 있어요?
저 방벽 좀 채울게요.
네?
방벽 좀 채울게요.
오케이.
아니.
라인 개, 아.
레니님 안으로.
오케이. 아, 꼈어.
라인 컷.
나이스.
자리야 혼자예요.
자리야 궁 받았다. 선생님 조심해요.
안 돼.
나이스.
나이스 컷.
자리야 컷.
조금 빠져요.
네. 아, 힐 케어 오집니다. 아, 행복해.
힐 진짜 너무 잘 들어왔어요.
저 95%예요?
야, 솔저 이거 뭐야?
이 솔저 뭐야, 이 솔저
<laughs>
뭐지?
뭐야?
궁온, 궁온. 덕분에 궁온.
나이스. 나이스.
저럴 거면 그냥 굳이 안 넣어도.
<laughs> 자, 뒤에 뭐 돈,
아, 모여서 오나봐요. 모여서 올 것 같은데?
뒤에 라인, 뒤에 라인, 뒤에 라인.
뒤에 돌았어요, 뒤에 돌았어요.
뒤에 라인 있어요. 우리 조금만 빠져요.
라인 주세요.
뭐야, 아이고. 저 죽었어요.
우와!
쌤, 나 없어!
어,
아유, 뒤로 올 줄 몰랐네.
네? 그러게. 사운드를 너무 늦게 들었다.
네, 괜찮아요.
전략 짠 거 보소.
한번 모여서 가면
네, 모여서 가요.
한 번은 비빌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저 궁 돌아요. 아, 솔저한테 같이 쓰자고 해봤자 소용 1도 없겠지?
<laughs>
이거, 응, 타이어 같이 가요.
타이어랑 같이 가면.
너 쏘고 있지, 솔저야?
보셨나요? 한조 왼쪽이요?
저, 네. 아, 이 미친. <laughs>
아니!
아니?
내가 방벽 줄게!
<laughs>
저 멍청이 저거 진짜, 아우.
망치 없어요, 라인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네?
쌤, 저 주방 3초, 2초, 1초.
오른쪽 뒤에 솔저요.
쌤, 타이어 준비됐어요?
네네네네.
아, 뒤에 젠야타, 아우.
아, 한 명.
장전이요?
우리 자리 없어요.
아, 이번 판 재밌는데? <laughs> 역시 왕의
<laughs>
쌤,
길인가?
역시 왕의 길.
저랑 해서 그래요, 저랑 해서. 왜 대답이 없어요?
저 잠깐 자리 좀 잡을게요.
밀리지 않아요. 저 자리야한테 밀리지 않아요.
씩씩.
<laughs> 네.
아, 그래요? 아, 나이스.
<laughs> 솔저 가만히 있는데요?
<laughs> 저기 뒤돌아요.
죽여버려요, 저거.
선풀 중.
여기 솔저 화물이요.
저기, 저기, 저기. 아니, 적군 자리야 뒤돌아요.
아, 저거.
저희 솔저가 찾아줬어요.
이거, 망치 있나 보다.
뒤도는 거.
우와, 안녕?
아니!
쌤, 나 그거 없어요?
저 빨가. 아, 뭐야.
자리야 컷. 자리야 컷, 자리야 컷. 방벽 깨져요.
나이스. 저 장전이에요.
이거 라인 개피야.
우와, 솔저 왜 이렇게 잘해?
와, heal. Nice.
아, 초월.
Nice, nice.
저 장전이, 저 안 보여요, 거기.
오케이.
저 앞으로 좀 갈게요.
케어 부탁드릴게요. <laughs>
우리 타이어님 조심.
하이요.
이거 뒤도는 거 조심해요. 지금 주방 없어요?
온다, 온다. 형, 와요, 이거. 와요, 지금.
빠져, 빠져.
들어올 것 같아요.
오케이, 오케이. 이거 오른쪽으로 돈다.
화물은 여기 있어요.
네.
오케이, 조심. 아, 이거 뭐야, 이 멍청이.
에이, 솔저 뭐야, 진짜.
라인 혼자예요. 아니다. 아! 막았다.
개피, 개피.
라인 컷.
아, 에바다.
라인 컷이에요, 라인 컷.
자리야, 개피.
아, 뭐지? 왜 한조공 안 맞았지?
나이스. 자리야, 저쪽에 혼자.
한두만 더.
자리야,
아니? <laughs>
선들림.
나이스.
한 대 피셨잖아.
엘리님 앞으로 갈게요.
네. 아이고, 너무 일찍 돈다.
아니?
너 도대체 할 줄 아는 게 뭐야? 자, 파라 있어요, 파라. 파라 개피.
케어 좀요.
장전이요.
나이스.
나이스, 13초.
솔저다!
아, 저기 원일이야?
<laughs>
원일 개빡셀 텐데.
나이스.
수고하셨습니다.
나이스.
아.
알겠습니다.
저기 많이 화났을 것 같은데.
<laughs> 저쪽 생각이 무서워진다.
<laughs>
<laughs> 무서워.
다음 판에.
나이스.
아.
왕의 길은 <laughs> 공수죠.
왕의 길은 공수래요.
그 길은 공수전.